안녕하세요, danawa 덕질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키보드냐 하면은 브랜드 이름하여 어, XANOVA라는 브랜드예요. PULSAR라는 네이밍의 기계식 키보드가 들어왔습니다. 저도 한 번도 안 열어봤어요. 이거 여러분과 함께 까보면서 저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리뷰 가시죠. 까! 봉인 스티커 오랜만에 뜯어보네. 아, 봉인 스티커 이렇게 자르고 겉에 코팅되고 인쇄되고 이런 박스들 좋아합니다. 이유, 이 포스 좀 있네. 일단 박스를 열면 제품이 들어있고요. 제품이랑 그 다음에 기타 구성품은 없, 없어. 얘도 없, 없지 진짜. 이거 새 건데? 나중에 또 제조사가 막 알고 보면 있다고 막 댓글 달지 마. 없어. 나 봤어, 분명히 다 봤어. 끝! 깔끔하네. <laughs> 제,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구성품 키보드 끝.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진짜야. 이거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야, 생긴 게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지만 다르게 생겼어요. 예, 어디서 본 듯한 느낌이라는 거는 약간 그 커. 그래서 일단 특징으로는 요게 있어요. 우리 그 간지 제품들에서 있던 볼륨 조절 거시기 아닙니까 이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조명 모드를 바꾸는 버튼이 아닐까 싶고, 인디케이터는 이쪽에 이렇게 네 개가 붙어 있고요. 여기 이제 볼륨 조절 그 다이얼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쪽에 인디케이터를 넣지 못하고 이쪽에다 넣었습니다. 세로로. 그리고 측면에 보면 약간 이렇게 멋이 들어가 있어요. 네이밍이랑 요 로고를 넣어놨고, 여기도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제품의 무게는 제가 이렇게 들어봤을 때 한 일 킬로그램가 아, 채 안 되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첫 인상은 약간 이거, 야, 이건 뭐야, 알루미늄인가 싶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하판은 플라스틱인데, 오, 이게 생각보다 안이 좀 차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타건 해봤을 때 타건감이 예상보다 어, 좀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패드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여기도 이제 고무가 들어가 있어요. 요즘 이게 트렌드인가 봐요. 여기도 고무를 넣어주는 게. 그래야 이거를 세웠을 때 미끄러지지 않겠죠? 여기 고무가 없으면 세웠을 때는 얘네는 효과를 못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여기도 고무를 넣어주는 게 추세인 것 같고, 이거 열고 닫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내구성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샷건을 친다거나 어, 세게 민다고 해서 다리가 뽀각하고 부러지거나 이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기본기에는 어, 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제가 한 일 분 남짓 쳐봤는데 느낌이 상당히 괜찮아요. 어, 이게 그 체리 갈축을 쓴 모델을 저희가 지금 받았거든요. 계속 치고 싶은 느낌?
치는 느낌은 약간 무보강에다가 갈축 물린 거랑 비슷하게 뽀득뽀득하면서 치는 재미가 좀 있단 말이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갈축이다 그러면 레오폴드의 에프씨 칠오공 구백의 갈축을 생각하는데 걔는 뭔가 손끝이 답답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게이밍 키보드다 보니까 타건감을 좀 더 경쾌하고 재밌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은데 그 정도까지 의도했다면 갤럭시에서 이 XANOVA 브랜드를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죠. 여튼 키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스테빌 소리가 나름 괜찮아요. 어, 특히 스페이스바 같은 거. 이게 그 철심 소리가 아주 난잡하게 들리지 않아요. 철심 소리가 있긴 있는데 난잡하게 들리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은 윤활은 안 했다는 거. 대신에 철심은 약간 좋은 걸 썼다는 거예요. 윤활한 소리는 아니에요. 윤활을 했으면 이런 작은 쇳소리도 아예 없어야 되기 때문에 윤활은 안 했지만 철심을 나름 굵은 걸 썼거나 혹은 어, 퀄리티가 좀 괜찮은 거, 잘 펴져 있는 철심을 골라 썼다. 칭찬을 하고 싶어요. 방금 이 느낌에는 분명히 키캡도 한몫하고 있어요. 여기 굉장히 키캡 잘 뽑히네. <laughs> 예, 힘 안 들여서 쑥쑥 뽑히네요. 날아가나? 네, 그렇진 않고 체결력은 괜찮아요. 그래서 잘 뽑힐 뿐이지. 키캡은 얇은 에이비에스 이중 사출 키캡이에요. 굉장히 얇고 가벼워요. 갈축 키보드를 쓸 때 어, 두꺼운 피비티 키캡을 쓸 때랑 얇은 에이비에스 키캡을 쓸 때랑 느낌이 정말 달라요. 두꺼운 피비티가 갈축이랑 만났을 때는 갈축의 그 걸리는 느낌을 상당히 죽이면서 정숙한 느낌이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거를 치다가 이렇게 얇은 에이비에스 키캡을 쓴 갈축, 체리 갈축을 만나게 되면 정말 완전히 딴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실 겁니다. 키캡이라는 게 무조건 두꺼운 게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 각인 상태를 볼게요. 각인 상태는 뭐 나름 괜찮아요. 저가형 그 기계식 키보드들 있죠. 거기에 쓰는 각인이랑은 좀 달라요. 개인적인 취향에는 한글 각인이 좀 너무 얄쌍한 느낌이 드는데 조금 크기를 작게 하고 두께를 두껍게 하면 좀 더 간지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건 좀 아쉽네요. 그 밖에 특징으로는 저희가 지금 피씨에 연결을 했는데 이 LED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알지비 라이팅은 아니고요, 단색이에요. 단색인데 이제 백색이라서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모드를 변경을 해볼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뭐랑 조합을 해야 이거 모드가 바뀌는지 그런 안내가 지금 전혀 안 돼 있죠. 깔끔한 맛은 좋지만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편의성은 조금 떨어지는. 사용 설명서에는 있을 수 있어요. 아, 사용 설명서도 없었구나. <laughs> 아무것도 없었네. 자, 그리고 이 제품이 게이밍 키보드 컨셉이기 때문에 폴링 레이트 천 헤르츠라든지 이런 거, 뭐 anti ghosting, 전키 동시 입력 이런 기본적인 게이밍 기능들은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 폴링 레이트는 뭐 오백 헤르츠, 이백오십, 백이십오 헤르츠로 마음대로 조절도 할 수 있다 그래요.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을 또 하나 찾자면은 에이에스, 에이에스가 일 년 무상이라고 그럽니다. 마음껏 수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은 괜찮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 제품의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장점, 첫 번째 장점은 키감. 키감이 마음에 들어요.
그 얇은 키캡의 덕을 본 거일 수도 있는데 하우징 자체도 어 뭔가가 여러 가지가 잘 맞아 떨어졌어. 이게 이제 얻어 걸렸을 수도 있고 의도했을 수도 있습니다. 의도했다면 굉장히 칭찬해. 자, 두 번째 장점은 요거죠. 야, 이거 이거 우리가 이거 가지고 싶으면은 말할 수 없는 그 브랜드 거를 썼어야 되는데 이제 그 브랜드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지. 굉장히 편해요. 어, 야동 보다가 이렇게 어, 엄마가 갑자기 들어온다 샥 하면 하면 되는 거지. 자, 세 번째 장점은 감성이죠. 감성. 그 브랜드랑 비슷한 감성을 십만 원 정도의 가격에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런 부분은 뭐 나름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고, 그리고 갤럭시에서 나오는 부품들과 깔맞춤이 돼요. 갤럭시에서 나오는 부품들이 대부분 black and white로 굉장히 깔끔한 느낌으로 나오거든요. 보통 화이트 시스템을 갤럭시로 많이 맞추는데 그런 시스템에 잘 어울리는 키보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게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단점도 있죠. 아쉬운 점 첫 번째는 이거예요. 아까 제가 리뷰할 때는 못 봤는데 방금 봤어요. 얘네가 뭐냐면 제 생각에 팜레스트 끼우는 구멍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팜레스트를 이렇게 딸깍 해가지고 끼우는 곳인 것 같은데, 그죠? 근데 팜레스트가 없어. 구성품에 구멍이 있는데 기본으로 안 끼워준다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쉬운 점은 이거죠. 이 function key가 있는데 function key랑 뭐를 조합해 어떤 기능인지 여기 안 나와 있어요. 홍보 이미지를 봐야지 이걸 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그림이 나와 있지 않아요. 매뉴얼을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매뉴얼 하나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그 밖에 소소한 아쉬운 건 여기에 있죠. 아, 자, 불량 덕후인데 불량이 아니라는 거, 십만 원짜리인데 불량 아닌 거는 개인 사용자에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뭐 피씨방에 들어간다고 그러면 뭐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오늘은 갤럭시에서 야심차게 나온 XANOVA 브랜드의 PULSAR 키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체리 갈축이었고요. 키감이 상당히 매력적인 키보드여서 제 기억에 좀 오래 남을 것 같아요. danawa 디피지에서 경품으로 나갈 예정이니까 이 제품에 관심 생기시는 분들 danawa 디피지에서 어, 하는 이벤트 좀 관심 가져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랑 댓글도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키보드, 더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덕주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